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이천이십삼 타경 오만 천삼백팔십오 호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사백구십 번지 일 호 지상 사 층의 더피플 제삼백일 동 삼 층 제삼백이 호 전용면적 이십이 점 오삼 평 대지권 이십사 점 구육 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칠천팔백팔십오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강남 삼백 컨츄리클럽 남서측 인근에 소재하는 지상 사 층의 더피플 제삼백일 동 삼 층 제삼백이 호이며 인근은 다세대 주택, 각종 근린생활시설, 골프장 등으로 형성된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북동측으로 노폭 약 오 미터 내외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 통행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, 지상 사 층의 더피플 제삼백일 동 삼 층 제삼백이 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, 페인팅 및 석재 타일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, 욕실 겸 화장실 두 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발코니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난방 설비, 승강기 설비, 화재 탐지 및 경보 설비, 주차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계획관리지역 내 인접 토지 대비 완경사지에 조성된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상 사 층의 더피플 제삼백일 동 삼 층 제삼백이 호이며 본건은 재매각이므로 매수신청보증금은 최저매각금액의 이십 퍼센트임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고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